포 사격을 통해서 표적에 날아가는 탄이 정확하게 맞았을 때 제일 인상이 깊습니다.
첫 한발을 쏠 때 간부님들이 잘 쐈다고 이제 끝났다고 그 격려해 주시던 그 말이 제일 가슴 깊이 남았습니다.
기동 소리가 가슴까지 울려서 되게 좀 설렜던.
제11기계화보병사단은 빠른 기동력을 바탕으로 적의 종심지를 사격하는 부대로서 저희 자주포 부대는 그런 그 기갑 부대들을 뒤에서 지원하는 부대 되겠습니다.
포대는 화포 한 문당 총 포반장 등 4명이 지금 구성되어서 실제 임무 수행을 하고 있고, 그 한 문이 똑같이 6문으로 지금 구성이 돼서 포대가 운용이 되겠습니다. 포대장의 임무는 상급 지휘관의 의도를 바탕으로 전투준비태세 완비와 부단한 교육훈련, 그리고 부대 관리를 통해서 포대를 육군 최고의 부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K9은 최대 사거리 40km를 사격할 수 있으며 천마력의 엔진으로 빠른 기동력과 함께 분당 4에서 6발 지속 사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화포로서 신속한 기동과 정확한 표적에 대한 사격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사격하는 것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사격 훈련은 각 위치에 포가 자리된 상태에서 각종 제언을 확인 후에 실제 우리 표적지에 사격을 실시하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부대 자체에서 기본적인 사격 절차 훈련을 실시하고 사격에 필요한 정비 그리고 포구 손질을 실시합니다. 사격이 끝나면 포구를 다시 한번 손질하고 마무리 정리를 합니다. 날씨가 추웠지만 저희는 어떤 악천후에서도 임무에는 이상 없이 잘 수행하였습니다.
자주포가 엄청 크기도 했고 일반 차량이랑 운전 방식이랑 너무 많이 다르다 보니까 많이 긴장했었고, 조종을 하는 순간에 천마력이라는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엑셀을 함부로 밟을 수 없다는 점에서 많이 좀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기동 소리가 가슴까지 울려서 되게 좀 설렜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처음에 할 때 그 선임들이 지켜보고 있고 간부님들이 지켜보고 있어서 이제 실수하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을 했는데 이제 겁을 많이 먹었습니다. 실수하면 이거 고장이 나거나 인명 피해가 날까 겁이 많이 났는데 다행히도 간부님들 잘 해결해 주셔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훈련을 준비하는 동안 용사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추위에도 떨면서 고생하고 제가 병사들 많이 다그치고 좀 이렇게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훈련이 마무리가 잘 되면서 용사들한테 한 번 더 미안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 쏠 때 너무 무섭다고 긴장하지 말고 침착하고 뒤에 있는 간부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남들과 다른 직책을 맡고 있고 가장 의미 있는 직책이라 생각하고, 자주포 조종수라는 게 많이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자주포의 정비로 알아야 되고, 무엇보다 궤도 추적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서 그런 것들을 이제 인내심을 갖고 책임감이 있다면 얼마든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